오늘 샌박전대 마지막 화가 나왔죠. 샌박전대 마지막 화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샌박전대 12화를 보는 과정을 좀 거치도록 하죠. 마지막 엔딩은 누구도 해피도 배드도 없다. 뿌앙뿌앙. 1쿨 정도 되네. 원래 애니메이션이 12화 정도 하잖아. 1에서 12화 정도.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샌박전대 왈도쿤 어차피 죽은 사람이니까 이제 난 더 이상 여기에 연관이 없는 거야. 그래서 나의 시점으로 한번 리뷰를 가져보는 시간을 한번 여러분들과 같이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니?
과거 회상과 함께 시작합니다.
모두들 저를
근데 이게는 약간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많은 스트리머, 샌박 소속 스트리머분들한테 허락을 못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다 거기서 거기로 돌려버리신 것 같아.
괴물이라고 했어.
<laughs> 어쩔 수 없어. 이 뭐야, 김치맨도 있네?
이런 모습으로 변한 건 제 탓이 아닌데 저를 괴롭히고 놀리고.
근데 확실한 건 1화 때랑 지금이랑 비교하시면 아지님이 연기력이 진짜 일취월장했다는 겁니다.
그래, 모두 미래를 내다보지 못해서 앞을 나아가기 무섭고.
나왔다! 실루케가 눈을 떴어! 상당히 강력한 능력을 가지고 있을 것 같죠. 되게 여유롭게 한 손으로 막았다. 플로피는 굉장히 풀스윙으로 도끼를 휘둘렀는데 가볍게 한 손으로 막았다? 내가 보기엔 그냥 구독자 싸움이거든요. <laughs> 여기 위에 쳐줘야 돼. 100만 구독자, <laughs> 이제 뭐 한 40만 구독자 딱 이렇게 이렇게 쳐줘야 돼. 구독자 수가 전투력에 비례하는 거지.
이건...
아재야, 강해져라.
와, 완전 이거 루피 아니냐? 루피랑 샹크스인데? 야, 모자 건네주는 거같이 똑같아. 완전 이거 메가고 샹크스네. 아니, 메가고 너무 높게 쳐주네 진짜. 아니, 이 정도면 거의 세계관 최강자 중 한 명 아니냐?
야, 플러피. 오랜만이야.
아, 진짜 너무하네. 아무리 여유롭다지만은 너무 대충한 거 아니야? 내가 뭐가 돼? 너무 능글거리잖아.
히어로 전대 그만뒀다고 안 하는 거야?
아, 난 저런 여유가 너무 강자의 여유라서 부러워.
우리가 남은 아니잖아.
오.
아니, 서로 싸우면
와, 고속 이동까지. 그건 제 잔상입니다만.
어떡해. 아, 우리 모두 사이좋게 지내야지.
킹블루.
아, 간지난다. 저 깍지 끼면서 뒤로 깍지 낀 거 봐, 저거. 야, 저 자세는 그 강자만이 할 수 있는 거라고.
오랜만이군, 와르도.
이 녀석이고 저 녀석이고 날아와서 내 작품을 망가뜨리다니. 기어이 또 내 녀석이 나를 방해하는구나, 메가고.
네 녀석이었나? 우습군, 와르도. 네 녀석. 반쪽은 잘 나았나?
반쪽은 잘 나왔나라고 하신 건가? 아, 반이 로봇이라서 저번에 싸웠을 때 내가 반쪽이 잃었구나. 아, 돌린 거구나. 아, 이거 히어로가 나를 돌렸네요. 제가 연기했는데 제 캐릭터 저도 모릅니다. 얼마나 공평합니까? 형은 알고 있겠지? 아니야, 나도 몰라.
이 자식 역사!
뭐야? 제발 다이어트!
뭐라는 거야? 어? 제발 돌려줘라고 했나? 나 뭐라고 한 거야?
제발 다이어트!
집밥 돌려달라는데? 메가고! 집밥 돌려줘! 모르겠다.
클락! Up!
와, 완전 카부토잖아! 할머니께서 말씀하셨지. 와르도는 개 잡밥이라고. <laughs> 아, 이 클락업 개사기 스킬인데 이거. 와, 그러니까 이거야. 딱 여기서 시작되는 거야. 우리들의 평범한 일반인의 시점은
클락! Up!
업하는 순간 바로 이 상태인 거예요. 개사기예요. 나는 억울하지. 열심히 공격을 하는 순간 그냥 로봇들이 부서지는 거라고. 젠장, 내 예산 덩어리들.
너는 애초에 내 상대가 안 돼! 으아!
인정?
너와 나의 악연은 이것으로 결착이다!
아니?
네 녀석.
이걸 보면 동기인 느낌이죠. 오우 쉣.
아, 참, 와르도도 고약하단 말이야. 그가 사랑한 이를 죽여 자신의 반쪽으로 심어달라고 말이야.
사랑한 이를 죽였다? 사랑했던 사이? 아니요, 근데 보통 이런 세계관은 커플로 엮지 않아요. 아마 사제지간이겠지. 가족이나 사제지간, 진짜 아끼던 제자, 이런 열혈물 같은 거에는 그런 연애 쪽으로는 좀 드물죠. 니들 파워레인저에서 연애하는 거 봤냐? <laughs> 와, 뭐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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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냐고! 오, 뭐냐고! 야, 이거 완전 블라디미르네. 블라디 누가 키웠냐? 미니언 잘 먹고 컸네.
맛없어.
<laughs>
구해줘서 고맙습니다.
아, 이봐 심참.
저...
아, 이거 너무 실망인데. 내가 시여까지 왔는데 기대 이하잖아. 아, 그게 진짜 최선이야? 시의 능력을 바꿔도?
말이 너무한데. 아무리 강자라지만 이거 완전 주앞의 그 녀석이잖아, 사네미. 이게 그 주 사네미 느낌 확 나네 이거. 너무하네. 공기 잡는 거 봐라.
힘을 쓸 수가 없어. 악당들도 대단한 걸 준비해놨군.
너를 이 위해 지금까지를 깔고 철저히 준비했다. 상대가 안 된다고? 당치도 않은 소리. 너야말로 나를 얕보고 깔본 것이다.
안 돼!
지푸라기 쓰러지듯 하찮게 여기서 죽음을 맞이해라. 죽어서 나의 치욕과 염원을 이곳에서 풀어낼 것이다. 능력만 믿고 나든 히어로 너희들은 최대의 절망, 최대의 갈망을 선사하마.
아지야, 강해져라. 모두를 구원하다 보면 언젠가는 너가 이룬 선행의 가치가 모두의 한마음 한뜻으로 너를 알아주게 될 거야.
들어간다, 회상씬!
미안하다.
잘 가라 너의 숙적이여!
이 얼굴을 잘 보면은 이 친구는 울고 있고 뭔가가 있다. 내가 캐릭터를 연기했지만 뭔 마음인지 모른다. <laughs> 나도 이런 장면인 줄 몰랐다. 정들었나?
아,
차, 나왔습니다. 아!
뭐야?
와, 무슨 제니츠 헤키레키 이센이야?
스승님의 의지를 이어 이 세계를 구원하겠어요.
캐릭터 디자인 되게 이쁘다. 근데 골든 리트리버 같아. <laughs> 에? 이거 완전 옐로우 카드 배짱 주는 골든 리트리버 아니냐? 어우, 야, 번개 같은 속도. 와, 눈에 보이지 않는 속도.
우리는 굳건하고 숭고한 의지로 이
어휴. 아, 아저씨 이런 연출에 약해요. 전화에서 마지막에 메가구가 나오면서 숭고한 의지와 관련된 대사를 쳤습니다. 히어로에 관련된 명대사를. 근데 그 명대사를 각성한 아지라이더가 친다? 아, 아저씨 이런 연출 약합니다.
세상을 악으로부터 구원한다.
어째서 이건 이럴 순 없어. 이걸 위해 내가 얼마나 이건 내 계획이 없었던 거라고.
계획이 없었다니? 어? 내가 죽은 이유는 로봇을 그리기 힘들어서 죽은 거야. 개 같은 로봇이 너무 많이 나와 너. 그래서 늦었다잖아. <laughs> 로봇이 너무 많이 나와서 그래서 죽여버린 거라고.
어떠한 역경과 희생이 있더라도 무너지지 않고
와르도
아, 포기했어요. 받아들였습니다. 하, 참 이뻐.
변녀
<laughs> 아, 이거, 아, 여기서 여러분 솔직히 말할게요. 이거 대사 실수예요, 이거. 이거 원래 코노 와르도 사마인데요. 이거 저도 모르게 왈도쿤 제 닉네임 읽어버려가지고 이거 원래 와르도 사마예요. 근데 뽕필님이 그냥 재밌다고 넣었어요.
변녀
그래, 말하면서 웃고 있잖아. 잘 들어봐. 말하면서 웃고 있다고. <laughs> 도크사마가 이러고 있잖아.
이 가슴에 강한 용기와 긍지를 지키며
아, 가면라이더 킥이다.
악에 맞서 싸운다. 그것이 우리 히어로다!
와, 이거 애들만 아닙니다, 여러분들. <laughs> 아무리 로봇이라지만 팔다리가 잘렸어요. 닥터 와르도의 최후구나, 이게.
세우는 정의감의 내면 속에서 얼마나 추악한 짓을 일삼았는지.
무슨 소리를?
이런 걸 보면은 악역 쪽도 뭔가 있긴 있나봐요. 히어로 측의 그런 어둠.
오랜가가 이 녀석들이 저지른 게
시체라도 남겨줘라.
검은색 연기? <gasps> 킹블루의 능력이구나. 왜 말도 못하게 하고 끊어버리냐?
아, 악당치고는 뒤끝이 말이 많네.
인정. 아, 사이코아 여기서 뭘 하나 보네요. 모잉님도 같이 있네. <gasps> 사장님? 이렇게 시즌2 떡밥이 아마 2기가 나온다면은 보스는 사이코아의 확률이 높겠죠. 그러면 시즌1의 최종 보스는 저였나 보네요. 비중있게 출연해서 불꽃 같은 삶을 살아갔네. 어? 화려하게 등장해서 화려하게 저문. 이제 뭐 닥터 와르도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네요. 네, 샌박전대 시즌1이 끝났습니다. 네, 소감 한마디요. 샌박전대 닥터 와르도로 연기를 했는데 후반에 들어온 것 치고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저를 좋아해 주셔가지고요. 몸둘 바를 모르겠네요. 이렇게 많이 사랑받을 줄 몰랐고요. 또 어찌 보면은 또 멋진 캐릭터 닥터 와르도가 참 큰 선물이죠, 저한텐. 큰 선물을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하여튼 여러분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구독하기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구독하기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